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5일 주간뉴스 진행의 강태경입니다. 먼저 간추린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째, 오늘부터 입국 1일차에 PCR 검사 시행, 요양병원 대면 면회 금지. 둘째, 광주 북구 신용행정복합타운 개관 25일부터 정식 운영. 셋째, 정부 코로나 피해자 영업자 소상공인 위해 맞춤형 금융지원 시행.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세가 다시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부터 해외에서 국내로 입국하는 사람은 1일차에 코로나19 PCR 검사를 받아야만 합니다. 정부는 25일부터 입국자들은 당일 PCR 검사를 받아야 하고, 당일 검사가 어려운 경우 그 다음 날까지는 검사를 마쳐야 한다고 전했는데요. 지난 6월 코로나19 확산세가 사그러지자 정부는 해외 입국자 PCR 검사 기한을 입국 3일 이내로 완화했으나 최근 확산세가 다시 심해지자 검역을 강화했습니다. 해외 입국자 중 내국인과 장기 체류 외국인은 자택 혹은 숙소 관할 보건소에서 무료로 PCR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기 체류 외국인은 공항 내 코로나19 검사센터에서 검사를 받도록 권고되며 비용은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PCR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자택 혹은 숙소에서 대기해야 합니다. 또한 정부는 입국 6에서 7일 사이는 전문가용 신속항원 검사로 재차 검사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입국 전 48시간 이내 PCR 검사 또는 24시간 이내 RAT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정부는 코로나19 확산세가 더욱 거세지면 입국 전 검사를 RAT 검사를 제외한 PCR 검사만 인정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는 입장입니다. 한편 오늘부터 요양원, 시설, 정신병원 시설에서 대면 접촉 면회가 다시 금지됩니다. 또한 해당 시설 종사자들은 4차 접종 후 3개월이 지나지 않았거나 확진 후 45일 이내인 경우 주 1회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필수적인 외래 진료를 제외한 입소자의 외출 및 외박도 금지됩니다. 광주 북구 신용동에 행정, 문화, 돌봄 등 복합 기능을 갖춘 문화시설이 들어섭니다. 이달 25일 오후 2시 신용행정복합타운의 개관식을 열고 정식 운영에 나선다고 전했는데요. 북구청이 생활 SOC 복합화 사업으로 추진한 신용 행정복합타운은 신용동 근린공원과 공공청사 부지에 모두 145억 원을 투입돼 A, B 두 개 동으로 건립되었습니다.
행정동인 A동은 1층 신용동 행정복지센터, 다함께 돌봄센터, 2층 회의실, 프로그램실, 커뮤니티 공간, 3층 생활문화센터 등으로 조성되었으며, 신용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6월 13일부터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B동은 신용도서관으로 1층 어린이자료실, 북카페, 2층 종합자료실, 3층은 학습실, 프로그램실, 휴게실, 4층 옥상정원 등으로 꾸며졌습니다. 장서는 일반 도서 1만 4천여 권과 아동도서 1만 1천여 권 등 모두 2만 5천여 권을 갖췄습니다. 특히 정보통신기술 ICT를 활용해 미디어월, 스마트 도서 추천, 좌석 예약 시스템 등을 구축했으며, 도서관리 자동화 시스템, RFID 기반 스마트 반납서가, 무인 예약 대출, 반납기 등을 설치해 신속하고 편리한 도서 대출 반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어린이 등을 위한 증강현실 AR 동화구현 체험도 운영합니다. 문임 북구청장은 신용행정복합타운이 구민 중심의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고 복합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19 기간 중 영업 제한 등으로 영업이 어려웠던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위해 마련한 코로나19 경제회복 특례 보증 등 맞춤형 금융지원이 오늘부터 시행됩니다. 지난 24일 금융위원회는 이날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유동성을 공급하고 재기를 지원하기 위해 향후 2년간 41조 2천억 원 규모의 맞춤형 정책자금을 공급하겠다고 밝히면서 주요 궁금증에 대한 답변을 공개했습니다. 정부는 먼저 자영업자 소상공인 금융지원 방안을 추진하는 배경에 대해 코로나19 기간 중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업황이 크게 악화됐다며 코로나19 조치를 정상화하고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일상회복을 도모하기 위해 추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특례보증은 손실보전금, 방역지원금, 수급자나 코로나19로 매출이 감소한 소기업, 소상공인, 매출액 50억 원 이하 중기업 포함이 대상이며 지원 한도는 운전자금의 경우 3억 원, 시설자금은 소요 범위 내입니다. 정부는 특례보증위에서도 고신용자 희망대출 플러스의 대출 한도를 기존 1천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확대하고 영세 소상공인 전용 프로그램인 해나리 대출을 3조 원 추가 공급하고 우대금리를 마련한 등 대출금리 인하 프로그램을 개편, 신설합니다.
이 밖에도 1천억 원 규모의 비대면 대출을 공급하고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창업, 사업 확장 및 설비 투자를 돕기 위해 29조 7천억 규모의 신규 자금을 공급합니다. 특례 보증 등 대부분의 지원 방안은 25일부터 시행되지만 전선 개발에 시간이 소요되는 희망대출 플러스, 해내리 대출 등의 개편 사항은 내달 8일부터 반영됩니다. 한편 맞춤형 금융자원에 대한 세부적인 상담과 자금 신청, 접수는 기업은행과 신용보증기금 홈페이지, 어플리케이션, 영업점 방문 등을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7월 마지막 주 주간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이번 주 광주 전남은 대체로 구름이 많은 가운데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내로 오르며 무더운 날씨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온열 질환에 유의함은 물론 전력 사용 증가로 인한 변압기 사고 및 실외기 화재 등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한 저는 K채널 아나운서 강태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